동양뉴스TV 주간 핫뉴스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최진석.
서다민입니다.
네, 이번 한 주 비가 많이 왔는데 비 피해는 없으셨어요?
네. 서울은 딱히 침수되거나 이런 큰 피해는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전국적으로 좀 비가 많이 와서 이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이 됐어도 사람들이 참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또 장마가 길어지기도 하고 또 코로나 문제도 있어서 휴가 떠나는 분들이 많은 고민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미 휴가 떠났던 30대 부부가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죠?
네, 속초에 사는 30대 부부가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건데요. 이들 부부는 경기 성남에 코로나19 확진자 부부와 홍천에서 캠핑을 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이번 주도 어김없이 코로나 소식을 전할 수밖에 없네요.
네.
정말 코로나 안전지대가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최근에 야구장에 관중들을 받고 있죠, 야구장에서.
네.
거기는 안전할까요?
그래도 정부의 방역 수칙을 국민들이 잘 따라준다면 아마 안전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현재 코로나 확진자는 얼마나 되는 거죠?
네, 31일 현재 확진자가 총 14,305명으로 집계됐는데요. 완치자가 13,183명, 사망자는 300을 넘어섰습니다.
네. 코로나도 코로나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장마가 길어지면서 지금 집중호우가 많이 내리고 있잖아요.
네.
특히 이번 폭우는 대전에 많이 집중됐다고 하던데요.
네, 정말 말 그대로 양동이로 쏟아붓듯이 많은 비가 내렸는데요. 지난 30일 새벽 3시께부터 대전 동구와 중구를 중심으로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비가 가장 많이 온 곳은 중구 문화동인데요. 200mm에 가까운 비가 내렸다고 합니다. 특히 새벽 4시부터 1시간 동안 110mm가 넘는 폭우가 쏟아졌다고 합니다.
그 짧은 시간에 한 곳에 집중해서 비가 올 경우에 피해도 엄청날 텐데요.
네, 기록적인 폭우로 지금 많은 피해가 발생한 상황인데요. 하천이 범람하고 도로 곳곳이 침수됐습니다. 갑천 수위가 올라가면서 원촌교 지점과 만년교 지점의 홍수 경보도 발령됐는데요. 원초교는 홍수 경보 수위인 4.5m를 넘어선 5.3m를 기록했습니다. 동구 대동천 철갑교 인근 일부 지역에서는 성인의 허리까지 물이 차서 주민들이 대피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정림동 지역은 한때 도로가 침수되고 아파트 1층까지 물이 차기도 했다고 합니다.
지난 2018년 또 지난해 같은 경우는 그 비가 많이 안 오고 굉장히 무더워가지고 또 국민들이 많이 고생을 했는데 올해는 또 이 긴 장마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피해를 입고 있는 상황이네요.
네. 네.
근데 기상청에서는 이달 말이면은 장마가 끝나고 무더위가 기승을 부릴 거라고 했는데 기상청은 또 한 번 머쓱해지는 상황이 됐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장마에 대한 예보를 했나요?
기상청은 이번 주 장마가 끝나고 무더위가 이어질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장마가 길어진 만큼 폭염 일수는 다소 줄어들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폭염도 폭염이지만 이 장마가 끝나고 나면 또 태풍 걱정을 안 할 수 없죠.
그렇죠.
네, 기상청은 태풍에 대한 예보는 어떻게 보고 있나요?
일단 기상청은 장마가 끝나도 게릴라성 집중호우가 이어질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고요. 또 전 세계적으로 태풍의 강도가 강해지고 있는 데다 계속해서 해수 온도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상당히 강한 태풍이 올라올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비 예보가 많기 때문에 철저한 대비로 비 피해가 없도록 해야 되겠네요.
네.
이 휴가철 맞아서 강원도로 피서를 갔던 또 피서객이 파도에 휩쓸려 사망하는 사건도 있었죠?
네, 20대 남성이 파도에 휩쓸려 숨졌는데요. 지난 26일 새벽에 강릉 경포해변 해상에서 이제 발생한 사건입니다. 이날 새벽 3시 49분께 친구가 물에 빠졌다는 신고가 접수된 겁니다. 경비 함정과 강릉파출소 연안구조정 및 순찰팀, 동해 특수구조대가 현장에 급파돼 수색을 벌였는데요. 새벽 4시 40분께 숨진 채로 발견됐습니다.
네, 정말 올 여름 휴가철은 그 어느 해보다 각별히 주의해야 될 상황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다음 소식 뭐가 있죠?
혹시 강아지 키우세요?
네, 진돗개 한 마리하고 닥스훈트 두 마리 키우고 있습니다.
진돗개는 맹견에 속하는데 입마개는 항상 하고 산책하시는 건가요?
네, 그럼요. 최근에도 유명 연예인이 키우던 개가 사람을 물어서 결국에는 사망에 이르는 사고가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외출이나 산책할 때는 반드시 입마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쵸. 근데 또 입마개를 하지 않은 개가 다른 소형 강아지를 물어 죽이는 사고가 최근에 발생했잖아요. 공분을 많이 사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저도 그 영상 봤어요. 영상 봤는데 아주 순식간에 큰 개가 작은 개를 물어 죽이는 화면이었죠.
네. 네, 지난 25일 서울 은평구의 한 골목에서 발생했는데요. 입마개 없이 산책 중이던 대형견 로트와일러가 소형견인 스피츠를 물어 죽이는데 단 15초밖에 안 걸렸다고 합니다.
이 대형견이 입마개 없이 혼자 돌아다녔다는 건가요? 그럼 개 주인이 없는 건가요?
네. 아니요, 견주는 있습니다.
견주가 있는데도 입마개도 하지 않고 또 목줄도 없이 그냥 다녔다는 건가요?
네.
스피츠 견주 A씨에 따르면 로트와일러 견주가 사건 이후 잠시 자리를 피했다가 입마개를 하고 다시 나타났다고 합니다. 근데 사과도 없이 신고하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하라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완전 적반하장이네요.
네.
네, 저도 개를 키우는 입장이지만 참 어이가 없고 그것도 오랫동안 키운 강아지일 텐데 그렇게 물려 죽었다니 참 안타깝네요.
네. 네, 그쵸. 이뿐만이 아닌데요. A씨의 말에 따르면 로트와일러는 지난 2017년부터 같은 패턴으로 5건의 사고를 더 일으켰다고 합니다. 당시에도 로트와일러에 물린 한 마리의 개가 죽었다고 전해졌습니다.
근데 이게 현행법상 맹견에 속하는 강아지들은 입마개를 하는 게 지금 의무화돼 있지 않나요? 지금 보니까 이 개 같은 경우 입마개도 없고 목줄도 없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외출 시에 목줄이나 입마개를 하지 않을 경우에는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 그것 때문에 지금 국민청원 게시판도 뜨겁게 달궈지고 있는데요. 스피츠 견주 A씨가 대형 맹견에 대한 강력한 규제를 해달라, 맹견 라이센스를 발급받거나 입마개를 하지 않았을 경우 1,000만 원 이상의 과태료를 물게 하라고 지금 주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당 청원글은 31일 기준 44,267명의 동의를 얻었습니다.
참 안타까운 사고인데요. 근데 맹견은 다른 소형견뿐 아니라 사람들한테도 굉장히 위협이 될 수 있는데 정말 A씨 주장대로 뭔가 강력한 조치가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다음 소식도 알아보죠. 직장 상사의 폭언으로 뇌출혈을 일으킨 환경미화원이 사망을 했다고요?
폭언을 듣고 사망을 한 건 아니고요. 경북 봉화군에서 15년간 일하던 한 환경미화원이 퇴사 5일 만에 뇌출혈로 숨졌는데 숨지고 난 후에 생전 직장 내 갑질과 괴롭힘을 당했다는 주장이 제기된 겁니다.
직장 내 갑질 문화, 이게 참 사라지지 않는 사회적 문제 중에 하나인데, 근데 퇴사하고 5일 만에 사망을 했다면 이미 시간이 좀 지났는데 갑질 때문에 사망했다는 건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 건가요?
네. 환경미화원이 갑자기 세상을 떠난 후에 휴대전화에서 충격적인 녹취 파일이 여러 개 발견됐습니다.
충격적인 녹취 파일이라 어떤 내용이 담겨 있어서 충격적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일단 녹취 파일에는 봉화 환경서비스 사장의 아들이 등장하는데요. 사장의 아들인 A 이사는 여러 차례 김 씨에 대한 모욕적인 언사를 퍼부었습니다. 음성에는 A씨가 전 직원을 모은 자리에서 김 씨의 업무 성과를 문제 삼아 윽박지르는 소리가 고스란히 담겼는데요. 일을 못한다는 이유로 다른 직원 밑에서 허드렛일이나 해라.
당신 내일부터 가로 청소하지 마. 김 씨는 여기 계속 서 있어. 이런 갑질을 했다고 합니다.
참 기가 막힌 일인데요. 이 사장 아들 그 A씨라는 사람, 이 사람은 뭐라든가요?
A씨는 김 씨가 일한 구역에 대한 문제가 이제 있었던 것에 답을 들으려고 하면 김 씨가 대답을 하지 않아 답답함에 언성을 높여 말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악의를 갖고 말한 것은 아니라고 전했습니다.
근데 지난 5월에도 아파트 경비를 하시는 분이 입주민의 그 갑질과 폭력, 이것 때문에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했었잖아요.
네. 네.
그런데 만약에 뇌출혈로 죽었다는 이 분, 환경미화원 이 분이 갑질로 인해서 사망했다면 유사한 사건이 되겠네요.
네. 그리고 또 그때 그 사건 역시 당시 갑질을 했던 입주민에 대한 재판이 지금 제대로 진행되고 있지 않아서 유족들의 애가 타는 상황입니다.
두 사건 모두 빨리 피해자의 억울함이 벗겨지길 바라겠습니다. 네, 마지막 소식은 모텔 투숙객을 살해하고 시신을 훼손했던 장대호 관련 소식이죠.
네.
대법원 재판이 진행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 형이 확정됐나요?
네. 이른바 한강 몸통 시신 사건으로 알려졌죠. 피의자 장대호가 무기징역을 확정받았습니다.
네, 대법원이 원심을 그대로 받아들인 거네요.
네. 재판부는 범행의 수단과 방법이 잔혹하고 장 씨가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지 않으며 피해자의 생명에 최소한의 존중을 보이지 않는다는 점, 이런 거를 고려해 무기징역을 선고한 원심 판결이 부당하다고 볼 수 없다고 판시했습니다.
이런 끔찍한 사고를 저지르고도 전혀 반성의 기미가 없었다는 거네요.
네. 장 씨는 당시 피해자가 반말을 하며 시비를 걸어 살해했다고 진술했는데요. 경찰 진술에서 살의사욕을 채우기 위해 살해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유족에게 용서를 구하고 싶지 않고 사형을 당해도 괜찮다고 말해 더 큰 공분을 샀습니다.
네, 대법원 판결대로 정말 다시는 이런 사람이 사회복귀가 안 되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번 주 일부 지역에 집중호우가 내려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기상청이 체육대회를 잡으면 비가 온다는 말이 있죠. 기상청 직원들은 체육대회가 싫어 일부러 비가 오는 날을 잡는다고 변명하지만 국민들이 큰 피해를 입지 않도록 정확한 기상예보에 더욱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주간 핫뉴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